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중형 SUV 차량인데 정말 돈 안 들이고 탈 정도의 컨디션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가격, 차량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현대의 뉴 투싼 IX 이륜 디젤 스마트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에 16만 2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 말씀드리자면 690만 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으니까요. 꼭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에요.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스톤칩은 이렇게 조금씩 눈에 보이고 있고요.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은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양쪽 라이트 보시면요, 이제 운전석 라이트는 괜찮지만 보조석에는 여기 조금의 여기 백화는 조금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컨디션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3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흠집은 조금씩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보시면 조금씩 이렇게 까진 부분은 있어요. 영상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 여기 조금씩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이제 뒤쪽 공간에는 짐을 실었던 차량이라서 조금씩 이렇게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뭐 그런 건 없지만 여기 정말 미세한 흠집은 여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깔끔하지만 조금씩의 붓터치는 들어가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살짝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16만 2,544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지금 핸들 커버로 이렇게 쌓여져 있거든요. 안쪽에도 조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모두 뮤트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저속주행 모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위쪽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가운데 보시면 여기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에어컨도 이렇게 4단까지 하면 차가운 바람, 이렇게 뜨거운 바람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여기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중형 SUV 차량 정말 관리 상태 좋은 거 찾기가 힘듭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관리 상태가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와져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